참이슬과 진로이즈백 등 하이트진로 소주 생산량의 삼십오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경기도 이천 공장. 화물연대 소속 조합원들이 입구에서 진을 치고 집회를 벌이고 있습니다. 요구사항은 운임료 인상과 안전운임제, 일몰제 폐지 등이 주요 골자입니다.
십이월 말부터 너무 어려워서 사측으로부터 동결, 동결이라는 통보를 계속 받아왔어요. 사측에서부터는 오 퍼센트 인상을 하겠다 제시했지만 요소수가 세 배, 네 배 이상 오르고 또 그 부속대 타이어라든지 소모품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견딜 수가 없어요.
삼월부터 시작된 농성은 이번 민주노총 화물연대 총파업 시점에 맞춰 분위기가 격화됐습니다. 주류 출고 차량을 막아서면서 조합원 열다섯 명이 업무방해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원활한 출고가 어렵자 이천공장 측은 소주 생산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는 등 타격을 입었습니다. 소주 적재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생산하는데 이제 뭐 크게 차질이 없었던 거죠. 이게 사실은 지금 저기 있는 저 정도만 공장 이 부지에 남아 있고 나머지는 다 센터에 가 있어요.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없어요. 전 처음 봐요.
음식점 등에 주류를 납품하는 도매상들은 직접 공장으로 와 소주 조달에 나섰습니다.
소주가 없으니까 왔죠. 거래처에는 소주 달라는데 소주가 없으니까 가지러 왔죠.
편의점 업체들도 어제부터 공장에 들리며 본격적인 물류 대란 대응에 나섰습니다. 삼월부터 시작된 이천 공장 앞 화물연대 농성이 더 장기화될 경우 주류 대란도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이승재입니다.